빠져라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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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사자 안 되나?
오.
사자 돼요.
빨리 가, 빨리.
오!
채터를 저기서 써야지.
고기 내 건데.
아, 지금 들어가려고 그랬는데.
아,
아.
낚시 제일 잘해.
아이, 그 내 고기인데.
사자? 좋겠다.
나이스.
아, 또 자랑하려고 여기까지 오는 거 봐.
그래야죠.
<laughs>
아, 안 와도 돼요!
놔줘요, 빨리. 불쌍하지도 않아요?
오!
어?
살려달라고 막, 아유. 어, 불쌍해. 빨리 놔줘요.
빨리 가져, 자랑해야 돼요.
난 채비를 여섯 개인가 일곱 개 해먹으면 또 걸렸네. 에이씨. 강둘치 한 마리 잡고.
오.
사자 맞아요?
모르겠어요.
사십일.
삼십구.
어.
사십일.
아까 그놈인 것 같은데?
아.
아, 삼십구, 삼십구.
삼십구.
호프 형님한테 자랑하러 가죠.
삼십구.
저기 저 풀 밑에.
아, 삐쩍 말랐네. 에이, 너무 말랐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사진 찍어드릴까?
어디 사진, 사진 하나.
아.
자, 사진 하나 박으시죠.
감사합니다. 오늘은 채터로 다죠.
얘가 배가 고팠네.
채터.
그러니까요. 불쌍하다. 저렇게 삐쩍 말라가지고. 저, 저런 애를 잡으면 기분이, 아.
저번에 반바지 잡은 애가 진짜 부쩍 말랐었는데.
그거 봤어.
나도 봤어. 아, 뭘 재요. 빨리 놔줘요. 불쌍하지도 않아요, 진짜.
저기, 저, 저기 나가서 주세요. 여기서는 아무래도 사람들 발로 찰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젤라고 하면 <laughs> 발로 차버려.
어디가 내가 도와줄게요.
<laughs> 진짜로 뭐.
일로 와, 내가 도와줄게. <laughs>
<laughs>
나 봐봐.
어, 삼십구다. <laughs>
삼십구.
삼십구라니까요, 진짜. <laughs>
진짜 아까 그놈인데?
아, 그래도 사십.
야.
아이, 사십 맞아요.
아니, 주둥이,
<laughs> 어디까지 오는 거야? 뒤로 가, 뒤로. 어디까지.
주둥이가 앞에 좀, 이거 계속 찍고 있었네.